최적진료, 최상의 의료제공으로 신뢰받는 병원. 환자사랑을 바탕으로 지역사회에 공헌하는 병원. 직원 모두가 행복하고 일하고 싶은 병원. 당신의 곁에 언제나 부천우리병원이 있습니다. 부천 지역과 시민의 희망이 되는 우리 병원을 만들겠다는 다짐. 부천시 오정권역 유일의 종합병원. 13개 진료과, 30명의 전문 의료진, 24시간 응급실을 운영하는 지역거점 병원. 부천 시민과 함께, 부천 우리병원과 함께, since 2007. 질 높은 의료 서비스, 환자에게 신뢰받는 든든한 지역병원, 부천우리병원. 분야별 특화 전문 의료진 협진 시스템. 내과, 정형외과, 신경외과, 신경과, 비뇨의학과, 산부인과, 외과, 치과 등 지속적으로 우수한 의료진 초빙과 진료 과목 확충. 각 임상 과목을 탄탄하게 받쳐주는 영상의학과, 마취통증의학과, 진단검사의학과, 특수 첨단 검진 장비, 128CT, 1.5 MRI, 내시경 장비, 초음파 장비, 각종 진단검사 의학장비 보유. 나아가 척추, 관절, 머리에 진심인 병원. 목, 허리, 어깨, 무릎 등 다양한 척추관절 수술 및 비수술적 통증 케어를 잘하는 척추관절센터. 두통, 어지럼증, 뇌혈관 질환, 치매 조기 진단 및 치료를 잘하는 뇌신경센터. 위와 대장 및 다양한 소화기 질환을 세밀하게 진단하고 치료 잘하는 소화기센터. 보건복지부 지정 종합병원 인증 의료기관. 건강검진 기관평가 전 분야 우수등급. 일반, 구강, 자궁경부암, 위암, 대장암, 유방암, 폐암, 간암, 영유아. 끊임없이 연구하고 환자와 소통하며 보다 쾌적하고 편안하게 치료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는 부천우리병원.
쾌적한 입원 환경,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 풍부한 임상 경력의 간호사가 직접 찾아가는 가정간호 서비스, 검진엔 원스톱 외래진료 연계 시스템, 환자 안전문화 정착과 의료질 향상을 위한 QPS실, 감염관리실, 고객 소통실 운영으로 환자들과 적극적인 소통 노력. 2007년 이후 한결같은 부천 우리병원을 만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지역 환자들의 건강을 책임지는 지킴이 부천우리병원. 앞으로도 부천우리병원은 보다 더 편리하고 정확하게 부천 시민들에게 언제나 편안한 진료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